안녕하십니까, 지영배입니다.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기자회견을 축복하기 위해서 날씨도 아주 화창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합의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도 군수선거 단일화를 위한 합의문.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완도 군수선거에 출마하는 우리는 지난 8년 동안 완도 군정을 망치고 국민들이 자존심에 회복하기 힘든 상처를 입힌 신우철 군수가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자에 포함된 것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와 우려에 깊이 공감하면서 다음과 같이 합의하기로 한다. 하나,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경선 여론조사 결과에 절대 승복하기로 한다. 하나, 경선 여론조사 결과 탈락한 후보자는 우리들 가운데 1, 2위를 한 후보자가 더불어민주당의 최종 후보로 선출될 수 있도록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그 임무를 다하기로 한다. 다만 3명 중 2명이 1, 2위에 포함되는 경우에는 탈락한 1명은 자신이 선호하는 후보자의 선대위원장이 되기로 한다. 하나, 우리들 가운데 누가 차기 완도 군수가 되더라도 삼선은 하지 않기로 국민들 앞에 굳게 약속한다. 2022년 4월 20일 김신, 신영균, 지영배. 이상으로 합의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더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